반갑습니다. 감동정비의 차형입니다. 가격 감동 시작합니다. 자, 감동정비. 기본 합성 엔진 오일 퍼펙트 교환 케스트롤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다른 차종은 또 영상을 찍을 거예요. 현재 현대차, 기아차, 준중형차죠. 아니면은 소형차나 아반떼 시리즈 씨엔세븐, AD, MD, 에이치디, 그 외에 뭐 벨로스터나 베뉴 다 똑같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엔진과 클리너, 그 다음 오일 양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기아차는 K3 시리즈, 뭐 니로나, 그러니까 같은 엔진입니다. 그렇죠? 같은 엔진과 같은 엔진 오일 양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가격이 맞나 하실 건데, 첫 번째는 엔진 오일 케스트롤 사용한다고 하셨습니까? 우선은 오 더블유 삼십 가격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최신 규격 다 스펙 갖고 있는 오일이고요. 그 다음에 오일 걸러주는 오일필터, 그 다음에 에어크리너, 잔유 제거를 해주는데 차종마다 필터류가 약간씩 틀려요. 가격은 비슷한데. 그래서 잔유 제거 방식이 조금씩은 신경을 써줄 건데, 석션, 오일팬에 기울어서 석션, 뭐 못 기울더라도 석션은 무조건 해줄 겁니다. 그래서 잔유 제거, 기존에 남아있는 성능이 다 떨어진 엔진 오일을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 새 오일을 넣었을 때 성능이 조금 더 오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잔유 제거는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샵마다 신경을 써줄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일 사 리터 미만, 오일 필터, 에어크리너, 잔유 제거 공임, 그쵸? 그게 오만 오천 원. 부가세 현금, 뭐 부가세 포함이기 때문에 현금이나 카드는 동일가입니다. 현금 영수증 다 발급 가능하고요. 카드 긁으셔도 됩니다. 오만 오천 원. 근데 간혹 사 리터가 넘어가거나 에어클리너가 고가인 차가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같은 차에서 터보차, 벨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에어클리너가 좀 고가예요. 그럼 조금 더 물어봐서 추가 비용이 조금 발생될 수 있고, 오일이 터보차 같은 경우에는 잔류 제거를 하면 사 리터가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일 리터 추가할 때마다 한 육천 원 정도 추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협력점에 문의하실 때 꼭 예약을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왜? 필터류가 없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오일도 비치가 안 돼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감마 엔진이고 씨엔세븐이나 K3 시리즈, 그러니까는 이천이십 년 이상 차량은 감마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자, 좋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은 영 더블유 이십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아까 오 더블유 삼십 금액이고요. 오만 오천 원은 영 더블유 이십 스마트 스트림. 자, 오삼공을 쓰셔도 되는데 제원상에는 영 더블 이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영 더블 이공, 씨엔세븐, K3 신형 이천이십 년 이전 차량들은 영 더블 이공을 적극 추천을 하고요. 가격은 오천 원만 더 받겠습니다. 육만 원. 영 더블 이공은 육만 원. 그 다음에 똑같이 사 리터 미만차 이상차는 리터당 칠천 원 추가, 일 리터에. 그 다음에 필터가 비싼 차들은 조금 더 뭐 터보차라든지 뭐 이런 차도 있겠죠. 그런 거 똑같은 동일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 오, 자, 스마트 스트림차도 뭐 오 더블 삼공도 많이 쓰시니까 크게 뭐 원하시면 넣으셔도 되는데, 영 더블 이공 같은 경우에는 오일이 오삼공보다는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묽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비 쪽, 차가 우리가 출발하는 거 이런 거는 영 더블 이공이 좋습니다. 근데 오 더블 삼공은 저희가 여름철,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영이공이 뜨거운 상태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오삼공이 낫겠죠. 그래서 저희가 추천하는 건 뭐냐, 스마트 스트림이 아니어도 그냥 감마만 들어간 차도 겨울철에는 영이공을 추천하고요. 오천 원밖에 차이 안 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름철에는 오삼공을 추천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사용기간, 내가 뭐 시내만 뭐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은 시내 같은 경우에는 밟았다 섰다를 많이 하니까 연료가 많이 섞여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산화도가 빨라요. 그래서 한 오천 정도 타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속주행을 하신다 그러면은 연료가 섞이는 게 조금 더 산화도가 느려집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육천에서 칠천 타시면 적당한데, 저는 그래요. 소리가 타면은 조금 더 예전 같지 않고 좀 가끔 올라오거나 좀 알피엠이 좀 올라가면서 차가 안 나간다 그러면 얼른 교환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이건 정해놓는 거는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죠? 내가 짧은 기간도 좀 와일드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리가 시끄러우면 또 얼른 바꿔라. 이런 세 가지 조건을 저희가 얘기해 드린 거고, 추후 영상이 저희가 이제 현대차 이제 디젤차도 할 겁니다. 그렇죠? 양이 너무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요. 현대차 디젤차, 그 다음에 화물차 이제 포터 봉고라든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경차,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수입차 이런 걸 할지 안 할지는 결정을 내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실제로 이제 다음 영상은 어떻게 이제 필터 갈고 교환하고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하는지, 그렇죠? 그런 것도 저희가 나와 있으니까 영상 한번 시청해 보세요. 무상 서비스도 있습니다. 점검, 전체 점검 다 해주거든요. 자, 지금부터 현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떻게 교환이 이루어지는지요. 첫 번째로 이제 에어 클리너를 교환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에어 클리너는 공기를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엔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트가 엔진 오일 갈 때는 엔진 오일, 에어크리너, 오일 필터 아닙니까? 자, 여기 뚜껑을 열고 필터 같은 규격 부품으로 저희가 이제 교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엔진오일 이제 갈기 전에 이제 에어크리너 바꿨으니까 차를 떠가지고 이제 오일을 빼야겠죠. 그다음 오일 필터도 갈고 시작 한번 해볼게요. 차를 떠서 오일 필터를 한번 빼보자고요. 여기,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 차로 이제 코크를 열어가지고 엔진 오일을 드레인 해보겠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코크가 앞쪽으로 향해 있죠. 이쪽으로 향하는 뭐 엔진도 있고 이쪽으로 향하는 엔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향한다 그러면은 뭐 앞에를 떨 수가 있으면 떠주는 게 좋고, 이쪽으로 향한다 그러면 뒤에를 좀 떠겠죠. 뒤에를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대신 이주식에서 하실 때는 이게 못 뜨는 차들은 최대한 다른 방법으로 저희가 이제 잔류 제거를 해줍니다. 지금 뒤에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일 필터에서, 오일 필터에서 에어를 주입을 해가지고 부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샵마다 엔진마다 가능한 차이고 안 가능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차는 준비가 되는 샵을 해줄 겁니다. 근데 저희가 강요하는 건 석션은 꼭 해줄 겁니다. 석션. 이 팬에 남아있는 부분들을 석션을 해줄 거거든요. 이제 어떻게 하냐 한번 보자는 얘기죠. 최대한 좀 기다려야겠죠. 그래도 흘러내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영상은 잘 나오는 것보다 이 흘러내리는 이 시간에 뭘 하냐, 공기압을 넣어줍니다. 공기압을 넣으면 그 시간 안에 이제 흘러내릴 거 아닙니까? 한번 이제 공기압 맞추러 가보자고요. 자, 이렇게 공기압을 다 맞췄으면, 공기압을 맞추면 타이어 상태도 저희가 이제 봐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지 없는지 겉에 상태에서 이제 봐드릴 겁니다. 네 바퀴 똑같아요. 네 바퀴 다 봐드릴 거고, 그 다음에 안쪽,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쪽에서도 디스크 상태가 멀쩡한지 패드가 멀쩡한지 한번 봐줍니다. 하면서 이런 등속이라든지 허브, 이 하체 상태죠. 서스펜션 상태도 좀 봐드릴 거고, 등속 양쪽 다. 그 다음에 이건 오일을 닦아줄 거고요. 흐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누유, 누유 상태도 이제 보고, 그 다음에 미션 쪽도 누유 상태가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봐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라디에이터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한번 금방 해요. 금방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소음기 쪽, 소음기 쪽도 한번 보고, 지금 여기 뒤에 리프트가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육안상으로는 다 보-, 봐드려요. 군데군데 보면서, 그렇죠? 뒤에까지. 자, 요거 이제 저희가 쭉 봐드릴 신-, 신경을 써주신다는 얘기죠. 잔유 제거하기 위해서는 장비를 이용해서 석션을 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오일패드 부르는 차가 있고 안 부르는 차가 있고, 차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올리진 않는 건데 그거는 다 해줄 거예요. 그렇지만 되는 차는 석션은 다 됩니다. 어떤 차가 됐든.
끝에다 이런 후크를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오일팬 있는 오일, 오일팬에 있는 오일을 잔류를 제거하는 겁니다. 시작합니다. 이렇게 계속 떨어지잖아요. 밤새도록 떨어집니다. 빨아야죠. 자, 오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빨대 지금 보면은 전혀 빨리진 않잖아요. 팬에 있는 거 완벽하게 제거해 주는 겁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이 폐유 아닙니까? 폐유. 더러운 걸 빼려고 엔진오일 갈잖아요. 최대한 빼줘야 새 엔진오일 넣었을 때 효과가 오래 가는 겁니다. 코크 와샤가 안 좋으면 바꿔줘야 돼요. 어떤 것은 완전히 널브러져 있는 것도 있는데 새 거로 이제 굽고 안 좋은 부분은 다 바꿔줍니다. 감동업체에서. 이것도 토크렌치 안 잠근다고 정비 불량은 정비업체에도 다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심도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콕 꽉 잠갔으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일 필터 조립을 해야겠죠. 자, 오일 필터 조립을 할 때 어느 정도 닦고 이제 클리너는 조금 있다가 한번 싹 뿌려가지고 겉에도 한번 닦아주자고요. 자, 이제 조립이 끝났습니다. 청소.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지금 현재 오일이 안 흐를 때까지 다 묻는 걸 제거를 해주겠죠. 그래야 어디서 누유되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게 필터나 코크에서 샌 건지 실수로, 그죠? 묻어내리면서, 아니면은 실제로 여기가 새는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닦아줘야 다음 오일 바꿀 때 어, 새네요, 이런 이제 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깨끗이 이렇게 청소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뭐 오일 필터도 똑같습니다. 다 우리 그 정비사들이 엄청나게 수없이 반복한 거라 토크토크 얘기하지 마십시오. 정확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뭔가 예를 들어서 제품 불량이 아니고 조립 불량들은 어느 정비소나 정비소가 아니더라도 어느 이런 기계를 만지, 기계를 만지는 사람들은 다 실수는 이 정비사가 어느 정도는 책임 있는 거기 때문에 믿고 맡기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케스트롤 일 리터부터 육 리터까지 다 나오고 이백 리터까지 나온다, 나온다고 했지 않습니까? 통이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저희 잡은 이백 리터로 사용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규격 다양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일을 넣었기 때문에 이제 오일 필터라든지 안에 이제 오일을 이제 한번 순환시켜서 양을 재야 되는 겁니다. 근데 시동을 걸고 양을 재야겠죠. 한번 걸고 올게요, 제가.
저희가 이제 엔진 오일을 한번 걸어서 순환을 시켰죠. 오일 필터에 오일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러면 레벨 게이지를 이용해 가지고 얼마나 지금 양이 있는지 보자는 얘기죠. 양이 얼마큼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게이지에 얼마큼 찍혔냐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시동 걸고 바로 끈 겁니다. 요 정도 나오죠. 요게 L, full 사이 정도 나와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보세요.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이 정도. 풀하고 L선 사이. 근데 약간은 지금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모자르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넣으면 돼요. <laughs> 예, 넣으면 다시 넣으면 되는 겁니다. 많으면 빼면 되고요. 중요한 건 양을 잘 맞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양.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자, 요 정도. 그쵸? 풀을 넘기게 되면 풀은 어떤 현상이냐? 무거워요. 풀을 넘기면 무겁고 그래요. 근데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영 더블유 이십, 오 더블유 이십을 써도 돼요. 그 뜻은 뭐냐면 우리가 오 더블유 삼십을 넣는 가격이 오만 오천 원 하지만 겨울철이다 그러면은 영 더블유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거는 협력업체 합의하에 영 더블유 넣으시면 돼요. 케스트롤 영 더블유 나옵니다. 조금만 추가 비용 발생되니까 합의하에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엔진오일 이렇게 갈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와셔액 같은 경우에는 원체 이 지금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만 오천 원 공임 남기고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와셔액까지 여기 서비스 넣는다 그럼 너무 하강이에요. 그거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와셔액은 협력업체에다 필요하시면 얘기하시면은 넣어주실 겁니다. 저렴한 가격 넣어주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쿨런트 여기 보시면은 써있죠? 쿨런트 냉각수. 이 냉각수도 양이 모자르면은 저희가 보충을 해줄 겁니다. 근데 부동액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진짜 이거는 아니다, 뭔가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비용 청구가 이제 좀 일어날 수는 있겠죠. 그 상황이 안 좋은 거니까요. 그리고 이 쿨런트는 우리가 물하고 부동액 섞은 게 냉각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액은 안 없어져요. 안 말라요. 근데 냉각수, 그 냉각수에 물이 마르는 거기 때문에 물만 보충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만 보충하는 건 무사, 무상. 그 다음에 부동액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양에 따라서 협력점 사장님하고 합의하에 이제 그거는 추가 비용이 조금 발생될 수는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빡빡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건 거의 물만 보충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걸 알고 계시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런 상태는 어 이렇게 건강한 것 같아, 잘 걸려, 그러면 굳이 뭐, 근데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면 배터리도 점검을 무상으로 해줍니다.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는. 그 다음에 여기서 육안적으로 뭐 프로그라든지 뭐 미션 오일 같은 게이지 없으니까 요즘 미션 오일이라든지 뭐 브레이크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벨트류라든지 여러 가지는 구두상으로 저희가 보고 얘기도 하고 상담을 해주고 다음번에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그 다음에 시동 걸고 나서 등화 장치, 불이 이제 경, 저, 전구류가 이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런 것도 이제 저희가 꼼꼼하게 이제 봐주고 이제 출고를 한다는 얘기죠. 키로수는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뭐 어떤 분은 오천 킬로미터, 어떤 분은 칠천 타시는데, 그거는 내가 봤을 때는 장거리 타시는 분들은 대략 한 오천 조금 넘어서 가시고, 단거리 많이 타시는 분들은 한 오천 정도 끊어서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좀 고알피엠 쓰신다 그러면 소리가 조금 더 시끄럽게 올라온다 그러면 얼른 바꾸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어떤 기본 오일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동정비 저희가 요 다음에는 에스유브이나 경차나 디젤차나 이제 어떻게 경차나 이렇게 좀 올릴 거고요. 뭐 차후에 뭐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여러 가지 계속 이벤트 가격 해가지고 착한 가격으로, 그 대신에 착하다고 해서 제품을 싼 거 쓴다, 이게 말도 안 되겠죠. 제품을 어느 정도 괜찮은 거 쓰고 착한 가격에 할 수 있는 감동정비대로 노력할 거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꾸준하게 보시다 보면은 나랑 맞는 어, 이벤트가 걸리면은 이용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전국 체인망이 있기 때문에 전화하셔서 꼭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바쁘면은 무조건 가면 못 할 수도 있으니까 서비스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로 예약을 하고 제품 있나 확인을 하고요. 가격 지금 오만 오천 원 나와 있는데 내 차가 맞냐고 물어보고, 아까도 말씀드린 터보는 조금 더 들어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합의하에 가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또 뵈는데, 요거 깜빡했어 제가. 컴퓨터 차가 들어왔어요. 안에 이제 스캐너에 체크불이 경고등이 되면, 체크불 경고등이 되면 엔진오일 교환할 때는 저희가 이, 그쵸, 스캐너죠. 스캐너를 이용해 가지고 안에가 뭐가 문제 있는지 무상으로 봐줄 겁니다. 그런데 그냥 와서는 그거는 뭐 협력업체하고 잘 얘기하시고, 어쨌든 엔진오일 이벤트니까 엔진오일 갈 때는 경고등이 뜨면은 문제가 있으니 봐주세요 하면 무상으로 봐줄 거니까 언제든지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다음 영상 때 뵐게요.